여기를 다시 오게 될 줄이야.
와이프랑.
그죠?
너무 아깝지 않아요?
드세요. 어떤 맛인지. 뭐가 들어가 있어요? 고기? 치즈?
멜란자네.
아, 멜란자네 가지? 맛은 어때요? 괜찮아요?
되게 고급진 맛.
그래요?
부자들 먹는 맛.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썰어가지고 소스 찍어서 먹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스 찍어서
여보, 저기 아이스크림 있다.
산책로입니다. 저기 위에 뜬금없이 돌산도 보이는, 요런 풍경이고요. 굉장히 조용하면서 평온합니다. 여기 바로 밑이 버스 정류장인데, 여기 버스 정류장이에요. 이 건물 넘어가면 여기 밑에 보이시죠? 여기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오시면 바로 제가 있는 이 장소로 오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여기 지금 저희가 거꾸로 돌 텐데 여기로 올라오실 수 있거든요. 세체다 적혀있는 이쪽으로 내리셔서 이쪽이 산책로인데, 이렇게 해서 반바퀴를 도실 수 있어요. 이렇게 쭉 돌아서 밑으로 내려가면은 다시 버스 정류장 쪽으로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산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시설까지 완비되어 있네요. 그래서 거리가 좀 더 깨끗한가 봐요.
또 있고요.
이렇게 와, 꽃들로 이렇게나 많이 꾸며놓고 성당 한번 보고 싶은데 문이 안 열려 있네요. 그죠? 너무 이른 아침이라. 와, 이쁘다. 와. 금요일에 왔다면 이런 것도 볼 수 있었겠네요. 네, 7월과 8월에만 진행되는 저녁에 야시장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야시장? <laughs> 그런 게 형성되는가 봅니다. 간식 스트루델, 나무로 만든 것도 있고요. 뻐꾸기 시계부터 해서 다양한 시계들도 팝니다. 나무로 만든 제품들을 기념품으로 많이 저렇게 지팡이 같은 것도 팔고요. 1220m 오르티세이 마을이 되겠습니다. 조식 먹고 제 버스 정류장으로 갑니다. 아이고, 햇살이 비치니까 또 다른 느낌이네요. 택시 가격입니다.
Siete stati ingannati, no? Perché?
카스텔로또 버스 티켓 사는 것도 있네요. 택시 전화번호도 있습니다. 브레싸노네. 뜻밖의 버스를 잘못 타서 이런 마을도 한번 와보네요. 여기 information도 있습니다. <laughs> 아, 아기자기하네.
스멜프 매장도 있다? 부자 동네야.
햇살도 따뜻하고. 뻐꾸기 시계, 뻐꾸기 없는 뻐꾸기 시계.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브레싸노네. 뜻밖의 여행을 한번 했네요. 브레싸노네. 볼차노 쪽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오스트리아에서 여기까지 연결되는데 요걸 타고 갈 줄은 몰랐네요. <laughs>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eutsch, nein, eigener Dialekt, Südtirolerisch und Tirolerisch.